안녕하세요, 수아입니다. 25년의 첫 영상을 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올해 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어떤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시작해보려 합니다. 오늘은 예전에 그렸던 서핑 그림을 다시 떠올리면서 바다와 파도, 그리고 그 안에서 느끼는 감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한번 서핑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적이 있었는데, 그때 바다를 그리는 것이 하늘을 그리는 것만큼이나 깊이감이 느껴졌어요. 하늘은 끝없는 공간의 확장을 보여주지만 바다는 또 다른 깊이로 우리를 끌어당기는 것 같아요. 파도의 결을 따라 흐르는 빛, 바람에 따라 출렁이는 물결, 그리고 그 위에서 중심을 잡으려는 사람의 모습, 그 안에는 단순한 풍경 이상의 감정이 녹아있는 것 같아요. 가끔 출근길에 한강의 윤슬을 바라볼 때도 비슷한 기분이 들거든요. 합정에서 당산으로 넘어가는 정말 그 찰나의 순간인데, 햇빛이 물결에 부딪히면서 반짝이는 그 순간, 찰나의 시간이지만 내면이 굉장히 조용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. 그 순간을 붙잡고 싶어서 핸드폰을 꺼내드는 사람들의 모습도 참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저 또한 순간을 담는 방식으로 그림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. 눈으로 본 풍경을 손으로 기억하고 싶은 감정을 남기는 거죠. 얼마 전에 친한 동생이랑 저녁을 먹으면서 제 자아에 대한 다소 철학적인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. 그림을 그리고 디자인을 하고 그런 일들이 지속할 수 있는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제가 남들보다 조금 더 제 시간을 투자하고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은 조심스럽지만 패션이랑 미술을 저는 꼽을 것 같거든요. 그만큼 그 두 분야가 늘 제 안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패션은 제가 어릴 때부터도 좋아했고 대학 전공을 살려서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분야고요. 미술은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스스로 계속해서 그려온 일이었죠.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바라보는 온도가 조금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.
패션은 제 생업과도 연결되어 있어요. 여러 사람과의 협업을 통해서 옷이 만들어지고 그 옷을 누군가가 입으며 그들의 일상 속에 녹아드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죠. 반면 그림은 조금 더 개인적인 영역인 것 같아요. 전문 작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림이 직접적인 수익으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영리적인 목적으로 그리는 것도 아니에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을 그릴 때 느끼는 감정은 아주 특별한 울림을 줍니다. 예전에 처음 일러스트 페어라는 그룹 전시에 참가를 했을 때 처음 보는 사람들이 제 그림을 보면서 공감해주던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이 그림은 나를 닮은 것 같아요. 이 장면이 꼭 내 기억 속 한 장면 같아요. 이렇게 말을 해주면서 미소를 보내주는 모습을 볼 때 내 안에서 탄생한 것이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걸 실감했던 것 같아요. 그 울림은 참 오래 가더라고요. 미술이라는 것은 단순한 시각적인 요소를 넘어서 훨씬 넓은 영역을 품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그림은 현실을 기록하고 어떤 그림은 내면의 감정을 대변하면서 어떤 그림은 우리가 닿을 수 없는 상상의 세계를 펼쳐 보이기도 하죠. 그래서인지 가끔 저도 그림을 그리다가 진공 상태에 빠지는 기분이 들어요. 손을 움직이고 있지만 머릿속은 잠깐 멈춘 것 같은 상태. 아무런 잡념도 없이 그 순간에 몰입하게 되는 시간. 마치 그림 속에서 들어가 헤엄치고 있는 느낌이랄까요? 그 순간은 무섭기도 하지만 동시에 굉장한 자유를 선물해주는 것 같아요. 나 자신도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오롯이 감각을 따라가면서 완성되는 그림. 그림을 그린다는 건 어쩌면 나를 탐험하는 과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그리고 있는 이 그림도 그래요. 저는 사실 수영을 잘 못하지만 파도를 타는 서퍼를 그릴 때면 마치 저도 그 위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. 물결 위에서 빛에 따라 반짝이는 윤슬, 보드 위에 몸을 맡기며 중심을 찾아가는 순간들. 그림을 통해서 저는 어떤 그런 희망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. 예전에 제가 드로잉 카페를 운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 단순히 일반 카페처럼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원하면 드로잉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거든요. 드로잉을 하시는 분들은 그림을 그릴 때 각자의 방식과 이유가 있더라고요. 누군가는 어린 시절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일상의 피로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어요. 어떤 분은 그림을 꾸준히 그리진 않았지만 보는 건 정말 좋아한다고 말하기도 하고, 또 어떤 분은 그림을 정말 그리고 싶었는데 어떤 그런 환경이 주어지지 못했다라고 서로 각자의 서사가 있더라고요.
그림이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기억을 불러오고 감정을 담는 매개체라는 걸 조금씩 저도 느꼈던 것 같아요. 저희 카페에서는 일반적인 드로잉 카페에서 제공하는 도안을 제공하지 않았어요. 제 의도가 담긴 것도 있는데 백지나 하얀 캔버스를 제공했어요. 신기하게도 어린아이들은 그 백지 안에서도 상상의 나래를 굉장히 잘 펼쳐나가더라고요. 뭘 보지 않고도 말이죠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백지를 받으면 막막해 하더라고요. 저 또한 그랬었고요. 스마트폰을 열어서 자신이 기억하고 있었던 것 중에 소중한 기억들을 찾아 나가기 시작하기도 하고, 또 핀터레스트에서 참고할 만한 이미지를 찾으면서 내가 그리고 싶은 게 뭘까라는 고민을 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죠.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림을 그린다는 건 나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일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. 그렇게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는 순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돼 있어요. 핸드폰도 내려놓고 말수도 줄어들고 조용히 자기만의 시간을 마주했죠. 주문한 음료도 마시는 거를 다 잊은 채 그림만 그리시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난 후에는 이런 말을 남겼어요. 마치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. 이런 순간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해요. 이런 말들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. 사실 코로나 기간을 함께 했었던 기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은 운영 기간이었는데도 이런 분들이 한마디 한마디 건네주시는 게 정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돼서 아, 이런 사업은 정말 꾸준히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그림을 꾸준히 그리고 싶어요. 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통해서 위로받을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동생과도 그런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서로의 미래에 대한 얘기들을 나누다가 나는 나이가 들어도 꾸준히 그림을 그리고 싶다. 그리고 혼자가 아니라 점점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림을 나누고 싶다. 이런 말들을 했었어요. 저희 꿈은요, 그림 그리는 귀여운 할아버지가 <laughs> 되는 거예요. 그림이라는 게 참 나이가 들면서 상승곡선을 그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예술 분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늘 이 그림처럼 수영은 못하지만 파도 속에서 서핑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힐링할 수 있는 것처럼 앞으로도 그림을 통해 위로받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해낼 수 있는 영역 안에서 부단히 노력할 생각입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